엄마가 해주던 빨래 아이들은 스스로 잘 할 수 있을까요? 야무지게 시작은 했는데. 어머나, 그런데 보배 너 뭐해?
멋있네.
혼자만 쓰려고?
빨리 줘. 알겠어, 빨리 할게. 지금 줘라고. 알겠어. 줘.
빨래는 한가득인데 하필 이런 때 방망이가 하나네요. 어째 불안합니다.
빨리 주라고 방망이, 오빠.
에이구, 서로 바꿔가면서 써야지.
나도 빨리 하고 싶어. 빨리 하고 있잖아.
한치의 양보도 없는 아이들. 또다시 승부욕에 불이 붙었네요.
야, 왜 그래, 니들.
얘들아, 싸우면 안 돼!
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오빠 키도 작으면서. 반말 쓰지 마! 키도 작으면서요. 장난하니? 이쁘면 다냐? 나 이뻐도 다야. 그래, 다 해라!
어르신, 얘네 어쩌면 좋죠?
얘들아, 왜 싸우니? 어? 왜 싸웠어?
아, 저것도 안 줬어요.
방망이도 안 줬어?
네.
어, 동생 좀 주지 왜 안 줬어?
보배가 많이 썼는데 저한테 안 줬어요. 하나.
안 줬어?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놀아.
네.
응, 어, 동생이랑 동생이니까.
보배도 그러자, 응?
고생했다. 얼른 집에 가자.
네네네.
얘들아, 수고했어.